불법 사채업자에게 부대원들의 개인정보를 담보로 넘긴 해병대 부사관이 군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도박으로 빚을 져서 그랬던 건데 이미 전역한 장병들까지 사채업자의 전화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형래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해병대에서 군복무를 마치고 전역한 A씨. 어느 날 A씨 아버지에게 사채업자라는 남성의 황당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아들이 전역했던 부대의 B하사가 돈을 빌리면서 담보로 부대원들의 개인정보를 넘겼다는 겁니다.
아들하고 같이 복무한 라는 하사한테 자기가 그 개인정보를 받아갖고 부모님 그런 뭐 개인정보를 팔아는 넘겼다고 그러더라고요.
상황을 캐묻자 B하사는 온라인 도박으로 빚을 졌다고 털어놨습니다. 300여만 원 정도였던 원금에 2배 가까운 이자가 붙으면서 갚을 돈은 700만 원까지 불어난 걸로 전해졌습니다.
도박 중독을 끊지 못하고 최근 이제 사채업자들한테까지 손을 벌린 상황이었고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수 없습니다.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사채업자의 요구로 B하사가 갖고 있던 부대원들의 개인정보, 부대 간부들의 sns 대화 내용까지 넘어갔습니다. 이런 정보를 손에 쥔 사채업자가 B하사에게 돈을 갚으라는 압박 차원에서 주변인들에게 전화를 건 건데 상관인 중대장에게는 군대 꼴 잘 돌아간다는 협박도 일삼았습니다. 전역한 피해 장병들은 해당 부대가 제대로 내용을 알리지 않았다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저한테 뭐 문자나 전화 한 통도 없고 제가 오히려 먼저 중대장한테 전화해서 너 좀 빨리 뭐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하고.
해병대 관계자는 수사 결과에 따라 엄정히 처리하겠다며 피해 장병에 대해선 조속히 수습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BS 김형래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